이제 우리 먼 우리 강동갑까지 우리 김무성 대표께서 오셨습니다. 우리 김무성 대표 말씀 한번 듣고 또 힘을 바짝 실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신동우 의원은 저보다 여러분들 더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26년간 서울시 공무원으로 일했고 이 강동구에서 두 번씩이나 구청장을 하신 분입니다. 19대 국회에서는 여기에 국회의원 하면서 풍부한 행정 경험과 강한 추진력으로 이미 강동에 전무후무한 변화를 지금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것을 인정받아가지고 이번 총선에서 국민공천제에 가지고 당당하게 경선을 통해서 우리 새누리당 후보로 당선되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만 우리 신동우 후보가 그동안 강동을 위해서 얼마나 굵직한 일들 많이 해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청장 시절에 세계적 기업인 삼성 엔지니어링의 본사를 상일동에 유치시킨 바가 있습니다. 암사동과 구리를 잇는 구리 암사대교 건설을 추진해가지고 지난 2014년에 완공을 시킨 바 있습니다. 우리 강동 국민들의 문화생활을 위해서 강동 아트센터를 건립했고 일자산공원, 허브 천문공원도 조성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편안한 휴식처도 제공해드렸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강동 어린이회관을 짓고 암사 강일 해강도서관을 만든 것도 모두 신동우 후보였습니다. 19대 국회의원 때는 고덕동 업무복합단지에 대규모 유통시설을 입점시키려 했는데 여러분들 편의를 위해서 이 계획이 국토교통부 심의에서 부결이 되자 바로 장관실에 가가지고 문을 걸어 잠그고 담판을 지어가지고 3일 만에 심의 통과를 이끌어낸 그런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또 지하철 9호선을 이곳 강동까지 연장시키기 위해서 국회 사무실로 부처 관계자들 불러가지고 그것도 끝장 토론을 벌여가지고 결국 9호선 연장 합의안을 도출해낸 그런 사람입니다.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강일동까지 9호선을 추가 연장을 위해서 지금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연장된 9호선이 완성된다면은 주민 여러분 강남 강서까지 쉽게 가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20대 국회에 신동우 의원을 보내가지고 여러분 이걸 완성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19대 국회 최고 모범생 우등생이 바로 우리 신동우 의원입니다. 2013년부터 15년까지 3년 연속 국정감사 최우수 의원으로 선정이 되었고 2016년 이게 제일 큰 상입니다. 동료 의원 또 국회 보좌진들이 또 기자가 같이 뽑은 국회의원 의정활동 종합평가에서 2등도 아닌 1등 했습니다. 1등 여러분.
또 지방자치제가 발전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당의 지방자치발전위원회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기구인데 여기에 지방자치 안전위원장을 맡아가지고 지방자치제 발전을 위해서 많은 일을 갖다 했습니다. 초선 의원일 때도 이렇게 엄청난 일을 많이 했는데 여러분 초선과 재선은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에 우리 신동우 의원을 재선 의원으로 만들어 주신다면 지금까지보다 이제 완전히 신동우 의원의 어깨에 날개를 달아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강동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편의시설과 지원시설을 위해서 더 많은 예산을 가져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 재선 의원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여기서 구청장 두 분하고 국회의원 한 분하고 더 이상 강동을 위해서 누굴 더 뽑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기왕에 당선될 거 여러분 큰 표차로 당선시켜줘가지고 이제 표차가 크게 나면 언론에도 보도가 되고 그러면 다들 또 당에서 아, 신동우 대단하다 인정해가지고 중요한 당직도 맡게 됩니다. 그러면 더 커진 힘으로 강동을 더 크게 발전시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도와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우리 강동을 찾은 우리 김무성 대표, 우리 아주 멋지게 한번 연호 한번 해주십사. 제가 합니다. 세 번만 합시다. 김무성! 김무성! 한 번 더. 김무성! 감사합니다.